안녕하세요 작은새와 함께하는 바이블 스터디 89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Only Mortal Beings 유한한 존재일 뿐 이라는 제목으로 시편 어, 9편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과 2절입니다. For the director of music to the tune of the death of the son, a psalm of David. 이 시편은 음악 지휘자 아, 연주자를 위한 거고요. 네, 지휘자를 위한 거고 그 제목은 아들의 죽음에 그 춘, 음에 맞춰란 말입니다. 그 아들의 죽음 뭔가 애가 것으로 보이고요. 어떤 아들의 죽음인지는 모릅니다. 물론 다윗의 아들이 한번 죽었죠. 뭐 처음에 아도니야가 죽었죠. 한 번이 아니네요. 그러면 어, 그다음에 압살롬도 죽었죠. 근데 그두 아들의 죽음과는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 다윗이 지은 시고요. I will give thanks to you, y e h w a h with all my heart. 나의 온 마음 다해 여호와여 당신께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I will tell of all your wonderful deeds. 나는 당신의 모든 놀라운 행위 일들 그런 것들을 말할 것입니다. I will be glad and rejoice in you. 나는 당신 안에서 기뻐하고 또 기뻐할 것입니다. I will sing the praises of your name most high. 가장 지극히 높으신 분이요 당신의 이름의 찬양을 노래하겠나이다. 네 그래서 이에가 같은 느낌의 이 제목 하고는 약간의 좀 시작이 완전히 다르죠. 3절 떡 5절입니다. My enemies retreated. 내 네, 원수들이 물러섰구나. They staggered and died when you appeared. 당신께서 나타나실 때 그들은 비틀거리고 죽었습니다. For you have judged in my favor. 이는 당신께서 나 나에게 은혜를 대하사 어, 나에게 우호적으로 심판하셨기 때문입니다. From your throne you have judged with fairness. 공정함으로 당신의 보좌에서 당신이 심판하셨습니다. you have rebuked the nations and destroyed the wicked. 당신께서는 이방 민족들을 꾸짖으시고 악한 자들을 파멸시키셨습니다. you have erased their names forever. 당신은 그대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습니다. 6절부터 8절입니다. The enemy came to an end in everlasting ruins. 그 원수가 영원한 파멸 속에서 어 종말에 왔습니다. 그러니까 끝났습니다라는 거죠. 영어는 영원히 파멸로 어, 끝마쳤습니다. their cities you rooted out 그들의 성들을 당신께서 뿌리채 뽑으셨고요. the very memory of them has perished. 바로 그들에 대한 그 기억이 멸했습니다. but jehwhas is enthroned forever 하지만 여호와께서는 영원히 좌정하고 계시고 he has established his throne for justice. 그분께서는 그분의 보좌를 정의를 위해 국관이 세우셨습니다. And He judges the world with righteousness. 그리고 그분께서는 의로 세상을 심판하십니다. He judges the peoples with uprightness. 고등, 강직, 의로 백성들을, 민족들을 심판하십니다. 구절과 십절입니다. 여호와이시요 곤란한 때에 요셉이십니다. Those who know your name will trust in you. 당신의 이름을 아는 자들이 당신을 신뢰할 것이고, 당신을 믿을 것이고. 여호와, have not forsaken t h 이는 여호와 당신께서 당신을 찾는 자를 버리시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11절과 12절입니다 Sing praises to Yehua who dwells in Zion 시온에 거하고 계시는 여호와께 찬양을 들릴지라 Declare among the peoples his deeds 그 백성들 사이에서 그분의 행위를 선포할지라 For he who requires blood remembers them 이는 피를 필요로 하는 그분이 그들을 기억하십니다. He does not forget the cry of the afflicted, 그 압제받는 자들, 고통받는 자들의 울부짖음을 잊지 않으십니다. 네 피를 그 흘린 자들을 말하는 거죠. 그런 자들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말씀이신 것입니다. 13절과 14절입니다. Have mercy upon me, O Yehovah. 나에게 극류로 대하소서 여호하시오. Consider my trouble which I suffer of them that hate me. 나를 싫어하는 자들에게서 내가 받는 그런 고통을 기억하시고 생각해 주소서. Thou that liftest me up from the gates of death. 나를 그 사망의 문에서 들어올리시는 당신이시여 That I may s h e w forth all thy praise in the gates of the daughter of Zion. 그래서 저로 하여금 시온의 딸들의 문에 당신의 모든 찬양을 그 선포하게 하소서. I will rejoice in thy salvation. 나는 당신의 구원 속에서 구원 안에서 기뻐할 것입니다. 1 5 절과 1 6 절입니다. The nations have fallen into the pit they made. 미, 이방 민족들이 당, 그들이 만든 그 함정 안으로 빠지고요. They f o r t h is caught in the net they have concealed. 그들이 감춘 그 덫에 그들의 발이 걸립니다. Yahweh has made himself known. He has executed justice, st|aring the wicked by the work of their hands. 하기온살라. 여호께서는 그분 자신을 드러나게 하시고요. 그분께서는 정의를 행사하시고 그리고 악한 자들이 그들의 손으로 만든 것에 의해서 스스로 악한 자들이 그 덫에 걸리게 하시면서 을을 집행하십니다. 하귀온이라는 것은 그웅웅거리는 소리를 가리킨다라고 되어 있어요. 17절과 18절 Death is the destiny of all the wicked. 죽음은 바로 모든 악한 자들의 운명입니다. Of all those who reject God. 하나님을 거부한 모든 자들의 운명이죠. The needy will not always be neglected. 궁핍한 자들은 항상 그렇게 소외되지 않을 것입니다. The hope of the poor will not be crushed forever. 그가 가난한 자들의 소망이 영원히 뭉개지지 않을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죠. Rise up, 여호와. 예화. 일어나서서 여와여. Do not let man prevail. 인간으로 하여금 아, 성공하지 않게 하소서. Let the nations be judged in your presence. 이방 민족들로 하여금 당신의 임재 안에서 심판받게 하소서. Make them afraid, 오 여호와. 오 여와여, 그들을 두려워게 하소서. Make them know that they are only mortal beings. 그들로 하여금 그들은 오로지 무한한, 아, 유한한, 유한한 존재라는 것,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네. 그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 않죠? 다윗의 이 마음, 이 약한 자들에 대한 마음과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의의 행사, 의의 심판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